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앞 시간에 이어서 이 기도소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강의를 들어보면 기도소는 교회가 아니다. 개체교회로서 이름을 가질 수가 없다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장년 교인 20인 미만이고 이제 실제로는 노회의 그 개체교회 설립 허가를 받지 않고 개인이 집이나 가정이나 다른 장소에서 모여서 개척을 한 것이기 때문에 교회라고 부르지 않는다. 하지만 교회로서의 기능이나 이런 것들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교회의 준비 단계, 기도 준비 단계라고 해서 기도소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을 들어보면 이건 꼭 말장난 같아요. 아니 그러면 기도소하고 교회하고 뭔 차이가 있냐는 거죠. 기도소에도 당연히 장로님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장로님이 누군가가 나와서 같이 사역을 하게 되면 뭐 그 사람이 장로라고 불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지 장로는 있는 거니까. 그러면 교회와 기도소의 차이는 뭐냐? 왜 기도소라고 부르고 우리끼리 개척한 가정교회를 왜 교회라고 인정해 주지 않느냐 이거죠. 뭐 거기에 대한 설명은 차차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요. 자, 기도소에서 나중에 노회의 허락을 받아 개척교회가 되면 나타나는 가장 큰 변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담임 목사 청빙입니다. 신기하죠? 아니 지금 우리 교회 담임 목사 있잖아요. 지금까지 개척해가지고 함께 사역해온 담임 목사님이 계셔요. 그런데 이 기도소가 개척교회로 되는 순간 담임 목사를 청빙을 해야 돼요. 누구를? 예, 이분을 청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분을 청빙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이게 개체교회와 기도소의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소를 시작한 담임 목사 입장에서는, 혹시 교역자 입장에서는 나중에 이제 성도수가 많아져가지고 개체교회로 등록을 하고 설립신고를 해서 노회의 허락을 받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설립 허가를 받게 되면 여기서 공동의회를 해야 돼. 공동의회를 해서 담임 목사 청빙을 해야 되는데 이 공동의회의 공동의회장을 자기가 할 수가 없어요. 노회에서 파송한 사람이 해야 돼요. 그러면 왜 그런 일을 하느냐? 그렇죠? 아니 있는 사람 그냥 그대로 가면 되는 거지 왜 꼭 청빙을 해야 되느냐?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교회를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 내가 기도소를 개척했다고 해서 그것이 나의 교회가 되는 건 아니에요. 교회라는 것은 목사의 교회가 아니라 개척자의 교회가 아니라 교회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다. 그래서 목사가 교회를 개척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목사가 개척했다고 해서 그것을 교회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는 목사가 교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목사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내가 개척한 이 교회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 교회가 나를 청빙해야 돼. 그래야 이게 교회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회 허락을 받으면 내가 담임 목사로서 이 교회의 청빙을 공식적으로 받고 교회로서 담임 목사로서 전도 목사로서 혹은 위임 목사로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담임 목사도 교회로서 청빙을 받아야 되지만 지금 여기 앉아있는 장로들도 마찬가지겠죠. 공동의회를 해서 임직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도 청빙을 받아서 위임식을 해야 되지만 장로님들도 공동의회로 투표를 해서 임직식을 해야 진짜 장로가 되는 거예요. 다시 기도소는 교회가 아니다. 왜? 기도소는 목사가 기도소를 선택하는 것이니까, 만든 것이니까. 기도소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큰 변화가 기도소를 세운 이 목사가 결국은 이 성도들한테 다시 한번 청빙을 받아야 된다. 공식적으로 공동의회를 통해서 청빙을 받아야 돼요. 목사가 개척하고 세운 것은 교회가 아니다. 기도소다. 하지만 교회가 목사를 선택해서 청빙을 하는 그 순간 이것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목사가 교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목사를 선택하는 것, 청빙하는 것. 이게 기도소와 개척교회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그래서 지금 혹시 기도소 모임을 교회라고 생각하고 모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뭐 특별히 이제 뭐 부목사님들이나 어떤 목사님들 중에 한두 가정 정도 데리고 목회를 하고 계시면 그 교회가 아니죠. 그건 기도소죠. 그 나중에 이제 이 사람들이 노회의 지도를 받아 공동의회를 해서 개척교회 설립이 되게 되면 이 성도들이 다시 한번 청빙을 해야 됩니다. 이 목사님을. 그런데 가끔씩 이 목사님을 청빙을 하지 않아요. 부결이 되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이 교회의 당회장은 노회에서 파송을 할 것이고 이 목사님은 쫓겨나는 거죠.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 교회라는 것은 복잡한 것이다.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지금까지 자기 돈 자기 집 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만들었는데 그래가지고 부흥을 시켰단 말이야. 그럼 이 목사님 쫓겨나는 것이 너무 억울하지 않냐, 너무 너무 잔인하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교회라는 것은 성도들이 이 목사님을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가 목사를 판단하면 안 돼. 그러면 타락을 하게 되거든. 목사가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깨끗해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그 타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판단은 누구에게 받아야 되느냐. 내가 지금 잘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내가 설교를 열심히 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내 사역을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나는 재정에 깨끗해 나는 깨끗하지 않아 라는 것을 누구에게 판단을 받느냐. 내가 스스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성도들이 나를 판단해 줘야 돼. 그게 뭐냐면 청빙이라는 거야. 기도소를 운영하면서 그게 뭐 몇 년이든 1년이든 5년이든 10년이든 기도소로 가다가 나중에 개척교회로 넘어가길 때에 그 5년이든 1년이든 그 사역했던 그 목사님의 사역을 누가 판단해 주느냐, 평가해 주느냐.
성도들이 그것을 보고 평가해서 이 사람을 청빙할 것이냐 청빙하지 않을 것이냐를 갖다 결정한다는 거죠. 저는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잘했으면 성도들이 청빙을 하겠지. 하지만 진짜 못했으면 오랜 시간 동안 성도들이 잘 참고 견딘 것이죠. 물론 뭐 서로 의견 차이가 또 많이 생겨날 수 있어요. 하지만 핵심은 뭐냐? 개척교회의 핵심은 교회는 목사의 교회가 아니라 교회의 교회다. 목사가 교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목사를 선택, 청빙하는 것이다. 근데 기도소는 목사가 청빙받은 것이 아니다. 그 다음에 목사가 기도소를 개척하고 설립을 한 것이다. 그러니까 목사가 기도소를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교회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가급적이면 기도소에서 빨리 개척교회로 넘어가는 것이 좋다. 하지만 개척교회로 넘어갈 때 이 담임 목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다. 왜냐하면 청빙을 한번 해야 되거든. 청빙을 해야 되는데 청빙 공동의회에서 자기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긴 합니다. 뭐 그거는 이제 본인이 짊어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해요. 어쨌든지 목사가 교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목사를 선택하는, 그렇게 해야 그게 교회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뭐 기도소에서 다니시는 분들도 뭐 우리 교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틀렸다 이렇게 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정확하게 행정상으로는 기도소라고 표기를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셔서 교회에 대해서 올바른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